음료수 받으러 갑니다. 얘들아, 기다려.
어, 나 안 받았는데?
안녕.
안녕.
나, 나 왜 없어?
어, 안 보여. 미안해. 네, 지금 어디로 갑니까?
저희 지금 과자 받으러 가요. 몰라도 돼요.
음료수 아니었어?
과, 쿠키 적혀 있잖아, 쿠키.
아, 나 음료수만 있는.
바보 같은 놈이네요.
어, 보여주세요, 보여주세요. 아, 다.
갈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, 지금 줄 서러 가요. 안녕! <laughs> 왜, 왜? 찍으라며.
장난이었는데.
아, 그래, 미안해.
아니야, 찍었어.
어, 어, 오. 와, 이쁘게 나와. 오, 예.
야, 어딨어?
나이스.
넌 이거 없지, 멍청아.
끊어.